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스트라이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스트라이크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육십사 점 이공 케이, 최저가 육십이 점 구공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이 점 구삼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코인은 아마존과 아이엠에프 등의 관심을 받으면서 유명해진 코인으로, 스트라이크 코인은 중간 매개자 없이 유저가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직접 디지털 자산을 빌리거나 공급하도록 하는 탈중앙화 금융 플랫폼입니다. 쉽게 DeFi 대출 프로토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자산을 빌리려는 사람은 담보를 예치하고 돈을 빌릴 수 있는데 다른 유사한 프로토콜과 커뮤니티 거버넌스가 차별화되어 있어서 스트라이크를 가지고 있는 소유자는 별다른 개입 없이 프로토콜을 변경하도록 제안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다른 소유자들의 제안에 대해 토론 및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크는 유저가 토큰을 예치하면 네이티브 토큰인 S토큰을 받게 되는데, 이건 개인 지분을 나타내는 것으로 기초 자산을 추적하고 현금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쉽게 말해서 시간이 지나면 staking으로 인한 이자로 자산에 대한 환율이 증가하게 되어 처음 유저가 예치한 자산보다 더 많은 양으로 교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스트라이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은 좀 줄어들어서 육백사십이 위, 그 다음에 거래량은 좀 늘어났습니다. 백오십이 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는 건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원화마켓 구십칠 점 칠구 퍼센트, 나머지 거래소들 영 점 몇 프로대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냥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그냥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이천이십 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어, 이렇게 작년 초부터 이렇게 반등 타점 나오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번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전 저점 부분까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이 육천칠백사십칠 원 라인 근처까지 빠지는 모양새가 나왔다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보시면 이 만 이천백오십이 원 라인 이때 큰 폭에 무너지면서 실망 매물들이 엄청나게 쏟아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 팔천백구 원 라인까지, 이 라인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찌됐든 이 만 이천백오십이 원 라인 빠르게 회복해야지만 추가적인 반등을 노릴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이 팔천백구 원 라인까지 더 밀릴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놓은 상태에서 접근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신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만에 하나 신규 매수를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잡는다라고 했을 때 절대적으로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가 팔천백구 원 라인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몰빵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신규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 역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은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 나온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로 이 만 이천 원 부근 이 부분에서 익절가를 일 차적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고점 이 차 매도가, 그 다음 고점 삼 차 매도가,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셔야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대신에 이 팔천백구 원 라인 무너진다 라고 한다면 육천칠백 원까지도 밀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감안했을 때 들고 갈 필요가 없겠죠. 그냥 바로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 그리고 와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찬스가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스트라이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스트라이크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스트라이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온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